자, 우리 한미반도체 주주분들 답답하시고 자, 힘드시죠? 자, 이럴수록 우리가 이 어려운 시기에 좋은 상승의 반등의 가치를 우리가 미리 준비하시면서 타이밍을 잡아 가셔야 돼요. 자, 지금 보시면 한미반도체 에이비씨 파동, 그죠? 상승에 대한 이 조건이 만들어지면서 하락의 육십 일선을 지지를 해줍니다. 자, 그 말은 뭐냐? 지금 이 바닥에서의 이제 오일선이 꺾여서 내려오는 자리가 상승으로 전환될 수 있는 분위기의 끝자락에 왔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 주가가 이렇게 바닥을 좀 다져주면 큰 상승 나올 수 있는 모멘텀이 분명히 남아있기 때문에 조금 힘든 자리는 맞지만 결국 시간이 지나면 해결해 줄 수밖에 없는 중요한 눌림목이다. 그래서 제가 오늘 우리 한미반도체 이제부터 매수 범위와 그리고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는 조건들에 대해서 포기하지 마시고 찐대표 믿고 잘 따라올 수 있게 영상 준비했고요. 그만큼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도 꼭 한 번씩만 응원으로 힘 실어주시고 오늘 한미반도체 분석 본격적으로 시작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뭐 거래 대금이나 뭐 힘은 당연히 증시가 좋지 않았기 때문에 뭐 비슷했어요. 그래서 오늘 종합적으로 흐름을 봤을 때 코스피도 뭐 코스닥도 별다른 흐름 없이 그냥 보합 정도로 마감을 했고요. 단 오늘 지금 주목을 좀 해야 되는 게 우크라이나 러시아의 종전 소식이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자, 지금 미국 증시가 가장 중요하게 봐야 될 게 사실 십이월 십일 금리 인하가 될 거냐 안 될 거냐, 요 중요한 재료를 놓고 지금 횡보하는 분위기를 가져가고 있지만, 또 오늘 우리 십일월 이십칠일 트럼프의 러시아 우크라이나 종전을 끌고 가면서 이제 제네바 회의가 삼 일 안으로 다가왔습니다. 자, 그에 따른 기대감으로 어느 정도 밀렸던 증시가 다시 좀 회복을 해주는 분위기 따라서 우리 한미반도체가 티씨본더를 가장 많이 공급하고 있는 마이크론의 미 증시도 하락만 나오는 파동에서 밑꼬리 달고 상승이 나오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죠? 근데 왜 우리 한미반도체는 상승이 안 나오냐? 이건 간단해요. 주말 동안 나왔던 이 미 증시의 하락은 사실 오늘 국내 증시에 반영이 되는 거고, 내일 아니죠. 십일월 이십사일 밤 새벽부터 진행되는 미국 증시의 상승의 포인트가 화요일 한미 반도체에게 반영이 되는 거기 때문에 미국 증시가 먼저 상승이 나온 다음 그 다음에 주가는 밑꼬리 달면서 상승 확률이 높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한미 반도체는 지금 당장 봤을 때는 주가가 많이 안 올라가는 것처럼 미증시는 올랐는데 왜 우린 안 올라요? 할 수 있겠지만 오늘 새벽부터, 그죠? 이십오일 우리 한국 증시도 같이 반등이 나오는지를 체크를 한다면 지금 분위기는 나쁘지 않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오늘 수급 보시면 외국인들이 뭐 들어오고 나서 크게 나가지 않았다라는 거, 이거 좋은 신호예요. 그리고 또 프로그램 매수도 마찬가지로 뭐 십구억 정도 마이너스지만 이거는 뭐 크게 신경 쓸 정도는 아닙니다. 그리고 골드만삭스, 신한투자, 한국투자, 우리 공매도 세력들은 어쨌든 오늘도 주가를 끌고 가고 있는데, 중요한 건 고점에서 공매도들이 주가를 계속해서 눌려서 지금 수익을 반대로 많이 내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결국 육십 선을 깨지 않고 지켜준다는 건 상승에 대한 모멘텀을 가져갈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주봉 차트 보시면 아시겠지만 하락에 대한 파동이 이렇게 끝이 나고 여기서부터 이제 일, 이, 삼, 사, 오 파동, 그죠? 하나의 상승 파동이 남아있기 때문에 제가 십이만 원 이하 가격대 뭡니까? 매수 범위 안에 들어왔다라고 먼저 말씀을 드렸고요. 추세상으로 봤을 때는 이렇게 눌러주는 자리가 끝이 나면 다시 상승에 대한 모멘텀이 진행이 될 거기 때문에 이 눌림목이 끝나는 십일월 달 이번 주죠. 이번 주가 정말 중요하고 다음 주부터 상승 랠리가 십이월부터 나올 확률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자, 가장 중요한 상승의 이유는 지금 파동상 이십육 퍼센트의 조정이 고점에서 나오면서 이 하락에 대한 범위가 이십육 퍼센트 팔만 원, 또 하락에 대한 범위가 십일만 칠천 원, 그죠? 십일만 중반에 딱 반등 자리가 같이 조건이 형성이 됐기 때문에 여기서 우리가 반등에 대한 범위 안에 들어왔다라고 볼 수 있고요. 자, 대신에 월봉 차트상도 보시면 월봉 차트상 하락에 대한 매도 범위가 끝이 나고 상승에 대한 매수 범위가 십이월부터 분명하게 잡혀져 있기 때문에 지금 보시면 십이월부터 반등과 함께 이렇게 레퍼토리가 전고점을 뚫을 수 있을 만한 추세의 상승의 범위가 유지가 되고 있다는 거죠. 자, 이렇게까지 왜 주가를 버텨주면서, 네? 이 파동의 매수 타이밍을 잡아야 되냐? 가장 중요한 이유는 사실 여기에 있습니다, 여러분들. 에이치비엠 내년 칠십 퍼센트 성장, 고대역폭 메모리, 말 그대로 우리 엔비디아가 지금 이천이십육 년 하반기부터 차세대 그래픽카드 에이아이 지피유 루빈을 만드는데 여기에 에이치비엠포가 여덟 개, 열두 개씩 들어갑니다. 다시 말해서 지금 전 세계 에이아이 반도체가 부족한 상황이고 에이치비엠포는 십 기가바이트, 말 그대로 에이치비엠의 성능을 에이치비엠포는 이천이십육 년, 에이치비엠쓰리는 이천이십사 년, 즉 새로운 고대역폭 메모리의 출시를 지금 앞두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에이치비엠포가 지금 개발 진행 중이고 테스트가 거의가 완료된 상황이지만 에이치비엠포의 그래픽카드가 내년 상반기 이천이십육 년 하반기에 출시를 예측했을 때 에이치비엠포는 적어도 이천이십육 년 상반기에는 출시가 돼야 되는 상황입니다. 근데 중요한 건 우리 한미반도체가 이 에이치비엠을 만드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하죠. 그쵸? 바로 이 에이치비엠을 디램들이 적층, 즉 쌓여서 올릴 때 중간에 연결고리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그죠? 이 연결고리를 지금 하나의 패키징 장비를 통해서 묶어놓고 이 전송 속도를 최대한 효율적으로 높여야지만 좋은 그래픽카드가 나올 수밖에 없는데, 이 기술력은 전 세계에서 한미 반도체가 가장 좋은 기술력을 가지고 있고 시장 점유율도 구십 퍼센트나 됩니다. 네? 그래서 실제로 한미 반도체는 지금 전 세계 시장 구십 퍼센트 이천이십육 년도도 유지를 할 거고 에스케이는 오십 퍼센트에서 육십 퍼센트로 확대를 할 거기 때문에 지금 삼 분기 실적은 어떻게 보면은 엔비디아가 속도를 좀 높여달라고 팔 기가에서 십 기가바이트로 높여달라고 장비 발주 시점을 연기를 해서 삼 분기 실적이 안 좋았지만 사실 우리가 목표 주가를 사 분기 이후에 본다면 십팔만 원까지 에이치비엠 티씨 본더 시장 내 점유율을 확대할 거기 때문에 한미 반도체는 사실상 우리가 이 에이치비엠 포 티씨 본더를 에스케이하이닉스와 미국 마이크론 테크놀로지의 경쟁사가 따라오기 힘든 그러한 이, 삼 년 동안 이천이십육 년부터 이천이십팔 년까지는 독점을 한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지금 이 에이치비엠 시장에서 칠십 퍼센트까지 성장을 하는 이 상황 속에서 삼성과 에스케이하이닉스는 더더욱 경쟁을 시작을 했고, 에이치비엠 포 내년 상반기 출하를 하기 위해서는 에스케이하이닉스도 이제 티씨 본더 장비를 주문을 해야 됩니다. 근데 최근에 이 한미반도체에 들어가 있는 공매도 세력, 그리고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일부러 공급가를 협상 실패했다라는 뉴스로 지금 호도하고 있죠. 자, 근데 잘 보시면요, 공급가 협상을 실패했다, 즉 협상이 진행 중이라는 얘기입니다, 여러분들. 오, 그렇구나. 그죠? 시각을 달리 해야 돼요. 그리고 연내 티씨 본더 발주 없다. 그럼 내년도에 한다는 얘기입니다. 즉 십이월 말에는 발주를 하기 위한 논의가 들어갈 거고, 일월 달부터 발주가 시작이 되면서 에이치비엠포를 가장 빠르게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점령을 해야 돼요. 안 그러면 뒤에서 따라옵니다. 왜요? 자, 한미반도체랑 에스케이는 이미 관계가 조금 회복을 하는 분위기를 가질 수밖에 없는 게 에이치비엠포를 빨리 먹어야 되고 의기투합을 하기 위해서, 그죠? 그래서 한미반도체가 갖고 있는 티씨본더, wide 티씨본더는 사실상 에이치비엠포까지는 어떻게 저체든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조금 가지고 있는 장비로 비벼볼 수 있지만 에이치비엠포 이 단계부터는 사실상 새로운 티씨본더 장비가 필요합니다. 근데 이거를 우리 한미반도체는 이천이십육 년 말부터 출시를 해서 그 다음 버전까지 미리 fluxless bonder를 도입해서 먼저 기술력을 준비하고 있고, 그뿐만 아니라 지금 삼성전자가 쫓아오고 있기 때문에 사실상 에이치비엠포 마이크론과 함께 삼성전자가 지금 에스케이하이닉스를 잡기 위한 노력을 시작을 한 상태예요. 그래서 사실 엔비디아는 에이치비엠포 물량 단가 인상 예고, 삼성과 에스케이하이닉스와 마이크론은 결국 에이치비엠 가격을 높, 높일 수밖에 없는데 병목 현상, 공급이 부족하기 때문에 티씨본더 시장도 결국 뭡니까? 가격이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협상에서 문제가 많다 안 많다 하고 있는 거고, 에스케이하이닉스도 이 년간 공급 부족한다. 그럼 가격 올릴게요. 독점 지위 지속할 거니까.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럼 재밌는 게 뭔지 아세요? 삼성전자가 지금 대규모 에이치비엠 공장 만든다라고 하고 있고, 에스케이하이닉스도 육조 오천억 투자하면서 에이치비엠 공장을 이제 청주 엠일오엑스 신규 디램 생산기지로 낙점을 했죠. 자, 그러면 재밌는 거 알려드릴게요. 현재 우리 반도체 장비 소부장 종목들이 삼 분기에 주춤을 했는데 지금 슈퍼사이클을 앞두고 있는 게 엄청난 디램의 수요가 있을 거기 때문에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사실 지금 장비를 당장 배치할 만한 공간이 없어서 주문을 안 한 거지, 청주 엠일오엑스, 엠팔 후공정 라인, 즉 한미반도체의 티씨본더 장비, 특히 에이치비엠포는 한미반도체 제외하고는 국내에서 티씨본더를 공급할 회사는 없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뭐 그대로 뭐예요? 아, 주문이 이제 시작이 되겠구나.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 실제로 지금 경쟁 체제가 시작이 됐고, 에이치비엠은 여전히 공급 부족이고 에이치비엠포에 대한 엔비디아가 multi vendor, 나 삼성도 쓰고 마이크론도 쓰고 에스케이하이닉스 쓸 거니까 나한테 낮은 가격 또 좋은 효, 효율을 가지고 있는 에이치비엠 공급해줘 라고 말한 상태이기 때문에 사실 삼성전자와 협력이 열려있다라는 한미 반도체조차도 지금 뭐요? 아, 수요가 넘쳐날 수밖에 없습니다. 즉 삼성전자의 티씨 본더를 맡고 있는 세메스라는 기업은 사실 에이치비엠 쓰리 이, 아까 말씀드렸던 그죠? 에이치비엠 쓰리 이 이천이십사 년도에 출시를 해야 되는 이 장비조차도 사실 조기 양산에 실패해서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에 납품을 성공을 합니다. 그럼 에이치비엠 포는 더 초정밀로, 그죠? 더 좋은 수율을 만들어야 되는데 기술력이 사실 문제가 돼요. 그러면 결국 에이치비엠 티씨 본더 한미 반도체를 같이 쓰거나 혼용해서 쓰는 방식으로 진행이 될 수밖에 없고, 말 그대로 한미 반도체는 지금 삼성전자의 러브콜을 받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 그럼 내년부터 어? 조만간 좋은 소식이 나올 수 있을까 없을까요? 충분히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목표가가 십팔만 원 안 가도 됩니다. 왜요? 지금 주가가 얼마예요? 십이만 원 이하 나왔기 때문에. 그럼 뭘 해야 될까요? 매수하셔야죠, 여러분들. 제가 우리 가족방 오시면 진짜로 좋은 종목들도 다 대응해드리면서, 자, 한화오션 어떻게 대응하면 좋을지, 또 좋은 종목 있으면 자, 우리 한화엔진 자리 좋아 보입니다. 이유들도 자, 타점까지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냥 드리는 게 아니에요. 그러면 여기 올라가다 보면은 지금 러시아 우크라이나 종전 관련된 종목들 자리 좋습니다. 어떤 종목 매수하면 좋을지 안내를 하면서 제가 지금 한미 반도체에 대한 대응까지도 일일이 해드리고 있어요. 재밌죠? 육십일선 터치 후 외인들의 매집 물량이 바닥에 다시 진입하는 모습. 금일까지는 저번 주 미 증시가 주가를 반영되지, 아, 반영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십일월 이십사일 월요일 저녁장 마감 후에는 시간에 미국의 마이크론 반등 및 에스케이 하이닉스의 뭡니까? 주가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자리다. 일, 이 주 말고 삼 주까지는 반등 신호 보이는 모습이기 때문에 조금 인내를 하면서 대응하면 되고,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지만 한미 반도체는 지금 딱 제가 말씀드렸던 십일만 원 중반 터치 매수 범위라고 제가 얘기를 하면서 타점 알려드리고 있죠. 그래서 하락 시그널은 아닌 자리이기 때문에 미증시의 폭락은 악재를 소화를 하고 다시 나올 수 있는 조정이니까 지금 여기 육십일선 깨지지 않는 선에서 모아가시면 반등에 대한 가능성을 끌고 갈 수 있다라고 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오셔서, 예? 제가 영상에서 언급드리지 못하는 내용들도 있을 거고 또 실시간으로 대응도 해야 되는 부분들이 있지만 우리 한미 반도체는 말 그대로 타점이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저한테 한미라고 우리 공일공 팔이공사 이이공공으로 이렇게 문자 주시면 우리 가족방 통해서 한미 반도체 타점뿐만 아니라 지금 좋은 종목들 또 중요한 추천주 종목들도 실시간으로 또 바로 대응할 수 있게 제가 도움을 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한미라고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고, 아 나는 문자 쓰기 귀찮다라고 하신 분들은 여기 영상 밑에 보시면 요 링크 있어요. 링크. 링크 누르면 자동으로 문자 좀 보내게 됩니다. 그래서 이거 누르시고 그냥 한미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돼요. 어렵지 않죠? 그리고 여기 가족방 입장 링크도 있으니까 문자 보내주시고 가족방 입장 링크 눌러서 신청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도 구독과 좋아요, 댓글 한 번씩 꼭 좀 부탁드리겠고요. 자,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 좋은 종목들 있을 때마다 이렇게 추천도 드리고 있는데, 요즘에 이 조정받고 내려오면서 바닥에서 이 상승이 나올 수 있는 두 배에서 네 배 저평가 종목이 있습니다. 제가 매수하려는 종목인데 이 종목을 여러분들이 먼저 선물로 가져갈 수 있게 제가 양보를 할 거고, 지금 에이아이 반도체 소재를 독점으로 공급하고 있는 엄청난 저평가 실적주입니다. 그래서 삼성전자, 애플, 엔비디아까지 독점 공급하고 있는 이 종목은 지금 여전히 바닥권에서 큰 상승 나올 수 있는 두 배에서 네 배 이상 우리 지금부터 매수 잘 하시면 십이월 안에도 상승 랠리가 있기 때문에 이 좋은 추천주 종목을 여러분들이 미리 받아볼 수 있게 제가 먼저 선물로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공일공 팔이공사 이구공공으로 이 종목 궁금하다라고 하신 분들은 전혀 돈 들어가는 거 아니니까 무료로 받아보시고 괜찮은지 또 공부해보시면서 천천히 물량 잘 쌓아가신다면 큰 상승의 타점도 여러분들 노려보실 수 있으니까요. 꼭 매수하시고 아니면 받아보시고 네, 안전하게 수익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나중에는 추천주 우리 가족방에도 공개를 할 텐데 상승이 나왔을 때부터 시작할 거니까 미리 여러분들 먼저 매집하실 분들은 천천히 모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인사드릴게요. 우리 한미반도체 여러분들 걱정하지 마시고 시간이 약이다. 어차피 올라갈 종목은 올라갈 거다. 증시회복 같이 기다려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